안녕하세요. 이천오십오 년 건강 채널의 리포터입니다. 오늘은 소문만 무성했던 용산역 더 행복한 치과를 직접 체험하러 왔습니다. 이곳은 말 그대로 미래형 치과인데요. 어떤 최신 기술들이 적용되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충치 치료를 체험해볼게요. 환자 정보를 칫솔 센서로 자동 분석한 후 광학 카메라와 레이저를 활용해 충치를 정확하게 진단합니다. 충치 제거 후에는 레이저 복원 기술로 충치 부위를 바로 복원하는데 이 모든 과정이 단 삼 분도 안 걸립니다. 오뚜기인가요? 마취도 필요 없고 통증도 전혀 없습니다. 한 번에 처리해주죠. 다음은 차세대 임플란트, 바로 치아 재생 기술을 적용한 시술입니다. 이곳에서는 환자의 줄기세포를 활용해 실제 치아 조직을 배양하고 그 치아를 잇몸과 턱뼈에서 자라게 하는 신개념 임플란트를 선보이고 있습니다. 단순히 인공치아를 심는 것을 넘어서 자연치아처럼 신경과 혈관까지 살아있는 진짜 치아를 다시 만드는 거죠. 몇 달씩 기다리던 기존 임플란트와는 달리 이제는 단 삼십 분 만에 시술이 가능하고 회복도 훨씬 빠릅니다. 다시 자라는 내 치아, 정말 놀랍지 않나요? 마지막으로 사랑니 발치도 체험했는데요. 초음파 기술을 이용한 미세 진동 방식으로 사랑니를 뽑습니다. 슉 하고 몇 초 만에 발치가 끝나고 출혈도 거의 없으며 회복이 매우 빠릅니다. 기존의 수술 방식에 비해 훨씬 더 정교하고 빠른 치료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모든 치료가 빠르고 안전하며 무통증으로 진행된다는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오십오 년 용산역 더 행복한 치과에서 전해드렸습니다.
원장님, 원장님!
아, 아, 꿈이었네. 아.